팡? 아니야, 하늘을 날아야지. 아니야, 신발을 신고 달려볼까? 아, 이제 어떤 게임을 해야지?
할 게 너무 많죠.
몇 달 동안 했던 게임이 한 달 만에 바뀌고 또 일주일 만에 유행이 바뀌고 이 빠르게 바뀌는 모바일 게임들의 유행 주기, 왜 그런 걸까요?
음,
카톡 게임이라고 해도 대세는 없습니다. 이른바 국민 게임이라 불리던 게임들도 3주면 인기가 한풀 꺾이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너무 빠르네요.
보통 사람들이 게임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떤 새로운 패턴을 익히는 것이 굉장히 큰 이유거든요.
맞아요.
애니팡 같은 아주 단순한 게임들에 있어서 시작을 했을 때 아주 쉽게 쉽게 게임을 했었는데 이게 이제 점점 싫증이 나는 거죠. 나는 이제 그런 패턴들은 이미 익혔고 조금 더 복잡하고 조금 더 많은 조작을 요구하고 조금 더 머리를 쓰는 게임을 요구하고 아주 자연스러운 단계라고 생각이 돼요.
음,
이는 바로 카톡 게임 대부분이 캐주얼 게임으로 단순한 퍼즐 장르나 드래곤 플라이트식 멀리 날거나 달려가기 게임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모바일 게임 시장이 지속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는 조금 안정화 시켜야 될 단계가 아닌가. 우리나라에서 모바일 게임 산업이 지금 2012년보다도 훨씬 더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좀 기초 다지기를 조금 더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으면 한순간에 거품이 빠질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들어요.
올해 국내 게임사들이 출시 예정인 모바일 게임만 해도 약 1000여 종이 된다고 하는데요.
엄청 많네요.
모바일 게임 춘추전국 시대.
음,
과연 다음에는 어떤 게임이 인기를 끌게 될까요? 궁금해요, 그런 부분도.
어쩌다가 히트치는 그런 게임은 갈수록 없어질 거라고 생각이 돼요.
네.
그래서 지금의 어떤 온라인 게임이라든지 콘솔 게임처럼 준비 단계에서부터 철저히 검증이 되고 그다음에 잘 만들어지는 그 제작 시스템, 제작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들 게임들이 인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워낙 게임.